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12 제자를 따로 곁에 불러놓으시고 길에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들은 그에게 사형을 선고할 것이며 그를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주어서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달아서 죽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아들들과 함께 예수께 다가와서 절하며 무엇인가를 청하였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물으셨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자가 대답하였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선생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선생님의 왼쪽에 앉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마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정말로 너희는 나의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나의 오른쪽과 왼쪽에 앉히는 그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자리는 내 아버지께서 정해놓으신 사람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분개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곁에 불러놓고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을 마구 내리 누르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치러주려고 왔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으뜸이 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오늘 시작하기 전에 부탁이 하나 있어요. 부탁이 하나 있어. 오늘 지금까지 했던 설교랑은 좀 다르게 갈 거예요. 뭘 할 거냐면 <laughs> 여러분한테 계속 질문을 할 거야. 질문을 하면은 여러분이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짜면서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 아, 오늘 설교 잘못하면 폭망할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고 왔는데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예배가 진짜 잘 진행될 수 있고 여러분이 진짜 많은 걸 얻어갈 수도 있고 여러분이 그냥 뭐 누군가 대답하겠지, 아, 난 모르겠다 딴 생각하고 있으면 예배가 정말 폭망할 거예요. 저는 그래서 지금 약간 진땀 삐질삐질 흘리고 있는데 여러분 진짜 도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려요. 이번 저를 불쌍히 여겨서라도 이번에 조금 많이 참여를 부탁드려. 그냥 알면 아는 대로 대답하고 모르겠으면 모르는 대로 막 대답을 막 해주셔야지. 약간 웃기게 해도 대답해 주셔도 좋아요. 이상한 대답 해주셔도 좋아요. 자, 갑니다. 1분 드릴게요. 오늘 말씀 뭐가 어떻다는 건지 한번 쭉 읽어보고 파악해 봅시다. 자, 1분. 1분이 생각보다 금방 가죠? 뭔 소리 하는 것 같아, 오늘? 뭔 얘기하고, 어쩌다는 거야? 어떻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대충 그냥.
대충 뭔 얘기가 나온 것 같아? 자, 저랑 눈이 안 마주치기 위해 필사적으로 지금 눈동자를 돌리고 계시는데 <laughs> 오늘 일단 예수님이 나오셨어. 예수님이 등장하셨고 또 누구누구 등장하지? 예수님이랑 또 누가 막 나와. 누가 나와? 형제들. 세베대의 아들 두 명의 형제들이 나와요. 그리고 그 아들 둘이 있는데 또 누가 있어? 엄마가 나와요. 엄마가. 그렇죠? 그리고 형제들이 예수님의 제자들 두 명인데 나머지 10명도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자, 그리고 오늘 말씀에 직접 등장하는 게 예수님이랑 제자들이야. 걔네들밖에 등장을 안 하고 간접 등장하시는 어떤 사람들이 있어. 한 문대기의 사람들. 거기 보면은 혹시 이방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어? 이방 사람들이라는 사람들이 나와. 걔네들이 등장을 해요. 자, 얘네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등장한 사람들이야. 자, 여기 그 장소가 어딘 것 같아? 장소 이름이 뭐가 하나 나왔어. 오, 좋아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야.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아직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는 않았어. 저기 가면 예루살렘인 거야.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길이야. 거기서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자, 이제 예루살렘이 보인단 말이야. 아직 예루살렘으로 들어간 건 아니야. 가는 길이야. 근데 우리는 성경을 뒷부분을 알고 있어. 예루살렘으로 가면은 예수님은 뭐를 하셨는지 혹시 생각나는 대로 아무거나 막 얘기해 볼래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서 뭘 하셨어? 일단 들어가실 때 뭐 타고 가셨어? 뭐 타고 가셨지? 맞아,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셨죠? 새끼 나귀, 조그만한 나귀를 약간 그 너네 제주도에서 말 타봤어? 큰 말. 말 탈 때 너네가 아마 혼자 올라가지 않았을 거예요. 딱 잡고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 되게 높아. 근데 나귀는 일단 기본적으로 키가 작아. 그래서 여러분들 자전거 타듯이 이렇게 휙 타려면 탈 수 있어. 근데 나귀 새끼란 말이야. 너네 혹시 그 자전거 중에서 좀 큰 자전거 있고 동생들 타는 조그마한 자전거 있지? 그거 타면은 자세가 여러분이 좀 멋진 자세가 나오나요? 약간 이렇게 쫙 멋진 자세가 나오나요? 아니면 이렇게 돼? 그렇게 되지. 예수님이 약간 그런 자세로 들어가셨다는 얘기예요. 들어가실 때. 들어가시면 예수님 예루살렘에서 또 뭐 하셨어?
자, 우리 주일학교에서 주일학교 거쳐서 오신 거 맞죠? 그치? <laughs> 우리 예수님 예루살렘 가셔서 뭐 하셨어? 예수님 예루살렘 가셔서 많은 걸 하셨어. 많은 걸 하셨어. 뭐 하셨어? 뭐 하셨지? 선생님들도 대답하셔도 돼요. 뭐 하셨어? 맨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성전에 들어가셨어. 교회에 들어가셔서 뭔가를 하셨어. 뭐 하셨어? 뭔가 좀 난폭한 행동을 하셨어, 예수님이. 다 뒤집어 엎었어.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다 뒤집어 엎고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랑 막 말싸움을 하셨어. 세금을 내도 됩니까? 안 됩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성전을 다시 부시니 마니 하면서 한참 동안 말싸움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성전에서 지키고 있었던 높으신 양반들이 열받았어. 그리고 예수님을 죽여야겠다고 생각을 했어. 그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가려고 하는데 누가 배신 때렸지. 배신 때린 사람 이름 혹시 기억나? 그렇죠. 가룟 유다가 배신 때려서 예수님 산에서 막 기도하시는 와중에 붙잡혀서 가시지. 재판한 사람이 있어. 로마 총독. 여러분 사도신경에 등장하는 누군가가 예수님한테 사형 선고를 내렸어요. 그렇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받고 예루살렘에서 로고를 당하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뭐가 어떻게 되지? 3일 만에 부활하신 거기까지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나야 될 일이야. 자, 예수님이 아까 요랬잖아. 예루살렘으로 바라보면서 아직 길이야. 아직 길이야. 여기로 가야 돼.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된단 말이야. 예수님이 저기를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저 길이 그냥 길이 아니란 말이야. 가서 욕먹고 조롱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고 무덤에 묻혔다가 다시 살아나야 되는 곳이 저 예루살렘이에요. 저기는. 근데 제자들이 생각하기에는 저 예루살렘으로 가서 어떻게 된다고 생각했을까? 예수님이 가서 죽는다고 생각하고 쫄래쫄래 따라갔을까? 아니면은 가서 좀 잘 되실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 어떻게 생각했을 것 같아? 제자들의 생각이 있었어. 잘 될 거라고 생각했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 예수님은 들어가셔서 죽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전부 예수님이 올라가면은 엄청 높은 자리에 아마 왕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루살렘으로 간 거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예수님의 이종사촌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있었어. 사촌들이 있었다고. 사촌의 엄마를 뭐라고 하지? 이종사촌의 엄마.
이모야, 이모. 예수님의, 그러니까 제자들 두 명의 엄마인 이모가 예수님한테 딱 쪼르르 쫓아오셔가지고 예수님한테 조카잖아. 조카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 예루살렘 가시면 한 자리를 차리하실 텐데 왕 되시잖아. 그러면 거기다가 왕 되시면 오른쪽 왼쪽 자리를 좀 우리 아들한테 다 너 사촌이잖아. 사촌 좀 이렇게 앉혀줘. 다른 애들 왜 앉힐라 그래? 여기다가 사촌들 좀 앉혀주면 엄청 좋겠잖아. 요런 얘기를 하러 오신 거야. 그 이야기가 오른쪽과 왼쪽에 앉혀달라는 얘기였어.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 오른쪽 왼쪽에 앉혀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 여러분 성경에서 방금 전에 읽었어. 뭐라고 하셨지 예수님이? 맞아. 아버지께서 정해놓으신 자가 그 자리에 앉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앞서서 예수님이 뭐라고 한마디 더 하셨어. 맞아요. 내가 마시려는 잔은 너들이 할 수 있어? 그 잔이라고 되어 있는 그 잔은 요 당시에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운명적인 길, 꼭 걸어가야만 하는 길을 뜻해. 내가 걸어가야 하는 그 길을 너네도 같이 갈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그것보다도 조금 더 앞에 한마디를 또 하셨을 거야. 무슨 이야기가 있지? 맞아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뭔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하셔. 너 지금 말하고 있는데 뭐를 달라고 하는지 내용은 알고 달라고 하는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셔. 도대체 뭔 소리일까? 이게 뭔 얘기야? 예수님 뭔 얘기 하시는 거야? 여러분들 우리가 2023년에 대한민국 인천에 살면서 여러분들이 중고등학생으로, 저는 30몇 살짜리 사람으로 이 자리에 살면서 누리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자리 전 세계에서 되게 앉고 싶어하는 사람 엄청나게 많다? 이런 얘기 해볼까? 지금도 전 세계의 절반 정도는 배부르게 밥을 못 먹어. 밥을 배부르게 먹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 그 잘 차려진 식탁의 자리에 앉고 싶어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자리가 여러분한테는 어떤 의미예요? 너무너무 당연해. 앉아가지고 그냥 뭐 맛있게 당연히 있으니까 먹지. 근데 누군가는 그 자리 되게 앉고 싶어 한다고? 여러분들 학교 가기 싫죠? 싫을 거야. 아, 좋은 분들도 있어요. 학교 가기 싫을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는데 학교를 고등학교까지 다닐 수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 아, 학교 안 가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래, 걔네들 가서 일해. 여러분도 혹시 그런 생각 할 수 있을지도 몰라? 나도 학교 안 가고 가서 일하고 싶다. 그치, 우리나라에서는 일하면은 돈을 제대로 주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그 친구들은 학교를 못 가고 가서 이런 일들을 해요. 돌 깨는 일. 또 아프리카에는 아직도 내전이 많아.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멀쩡하게 생겼다는 얘기는 팔다리가 제대로 붙어있는, 여러분들은 이미 붙잡혀 갔어요. 어디로? 걔네가 정규 군대가 아니라 사병들이 있어. 사병들. 그 소년병으로 이미 끌려가셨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학교를 갈 수가 없지. 그런 친구들은 학교를 가고 싶어해. 그 자리가, 학교에 앉아있는 학생으로서의 자리가, 식탁에 잘 차려진 식탁 앞에 앉아있는 자리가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나요? 우리 되게 멀리까지 갈 것도 없어. 근데 우리가 앉아있는 그 자리에 대해서 아무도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 너네들 좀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제가 생각을 해봤어. 제일 좀 특별한 사람? 대통령? 국회의원? 뭐 판사, 검사, 의사 하시는 분들? 우리가 보기에는 진짜 특별한 것 같은데 그 자리 계신 분들은 그냥 그냥 그래. 그냥 그냥 그래. 그리고 그 자리에서 꽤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도 있고 꽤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도 있어. 밑에 있는 사람들은 느껴지지? 그분들은 별로 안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이러신 거야. 오케이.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 그 자리 지금 달라고 하는데 그 자리 어떤 자리인지는 알고 하는 거야? 그 자리에 앉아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거기서 그냥 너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쉽게 편하게 살라고 혹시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면 그 자리가 진짜 얼마만큼의 생명을 짊어지고 가야 하는 자리인지, 너가 잘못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을 수 있는지, 그 자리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앉고 싶어하고 너가 차지하고 있는 그거를 만약에 딴 사람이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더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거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거야? 반응하셔. 네. 그리고 하신 얘기가 요거였어요. 하나님이 걷게 하신 예수님의 길 너네도 걸어갈 수 있냐고. 그러니까 제자들이 응, 가능하다고 되게 그냥 편하게 이야기를 해요. 동상이몽이 혹시 무슨 뜻인 줄 알아? 동상이몽. 동상이몽.
동 뭘까? 동? 동이 뭔 뜻일까? 예. 동? 같을 동이에요. 상은 그 침상할 때 상이야. 침대라는 게 동상은 똑같은 침대라는 이야기야. 이는 뭘까? 다르다는 거예요. 몽은 뭘까? 꿈이야. 같이 누워 있는데 다른 꿈을 꾼다는 거야. 같은 자리에 있는데 생각이 다르다는 이야기야. 그 같은 자리에 있는데 예수님이랑 제자들이랑 생각이 달랐어. 어떻게 달랐냐 하면은 제자들은 그 자리가 그 잔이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자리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한 거고, 예수님은 야, 그 자리는 십자가 지고 가서 죽어야 되는 자리인데 너네 그거 할 수 있겠냐라고 물어보신 거야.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 너네 자신 있게 이야기한 것처럼 할 수 있어. 근데 그 자리는 하나님이 정해주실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 자, 나머지 10 제자들이 있었어. 걔네들이 요구하는 거를 다 보고 듣고 있었어. 걔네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혹시 보여? 성경에 적혀 있어. 어? 들린 것 같아. 누가 대답했어? 나머지 10 제자들이 어떻게 했다고? 분개했다. 엄청 열받았다는 이야기예요. 한 사람이 아니라 10사람이 단체로 지금 열받아 하고 있어. 왜 열받았을까? 왜 열받은 것 같아? 아니, 왜 열받았을까? 어? 왜 열받았을 것 같아? 나머지 10명의 사람들. 왜 열받았을까? 그냥 열받았나? 배가 고파서 열받았을까? 왜 열받았을까? 예수님한테 관심 받고 싶어서 열받았나? 왜 열받았을 것 같아? 열받은 이유가 있어. 왜 그랬을까? <laughs> 거기에서는 성경에 계속 봐도 성경에 왜 열받았는지 적혀있진 않아요. 여러분이 생각을 해봐. 왜 열받았을 것 같아? 제자들이 이렇게 같이 있단 말이야. 같이. 여기는 조금 많지, 여기는 한 4, 50명 정도 앉아있는데 이 중에서 예수님 좌편과 우편에 앉아있을 수 있는 사람 딱 두 명이지. 오른쪽에 한 명, 왼쪽에 한 명. 근데 얘네들이 다 그 자리가 앉고 싶었던 거야. 높은 자리. 누구나 1등 하고 싶고 1, 2등 하고 싶었던 거지. 근데 얘네가 자기들이 그 자리를 쏙 빼가려고 하네? 그 자리 내 자리인데? 하고 열받은 거예요. 예수님의 반응은 요랬어요. 자, 요거를 한번 해석해봐. 여기 성경에 적혀있어. 이게 뭐 때문에 이런 그림을 해놨을까? 왜, 뭔 소리인지 한번 해석해봐요. 요 네 가지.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 이게 마지막이야. 한번 잘 봐봐. 거기 적혀져 있어요. 세 가지 단락이 있는데 맨 밑에 단락에 적혀 있어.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 너희가 어떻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한다. 이 땅에서는 너네가 보는 이방인의 집권자들은 막 이렇게 내리 누르고 권세를 많이 휘두르고 하지만 너희들끼리는 그렇지 않다. 하늘나라의 법도는 그렇지 않다. 딱 참고로 요거는 너희들끼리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내용이야. 너희 하고 야! 그러려면 하늘나라의 법도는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이야기였어. 뭐라고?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 진행을 못할 뻔했어. <laughs> 올라가고 싶니? 1등이 되고 싶니? 으뜸이 되고 싶어? 지도자가 되고 싶어? 그러고 싶어? 땅에서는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내리누르지만 하늘나라에서는 너희들끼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끼리는 높아지고 싶어? 그러면 오히려 낮아져야 돼. 밑에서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해. 까지가 예수님의 반응이었어. 자, 끝! 여기서부터 자, 이제 반별로 모일 거예요. 반별로 모일 거야. 반별로 모여서 조금 전에 여기 되어 있는 거 보면은 옆에 칸이 있고 밑에 질문이 두 가지가 있을 거야. 칸에다가는 그림을 그릴 거야. 아, 목사님 저는 그림을 못 그리는데요 라고 여러분이 생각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 그래갖고 제가 요 정도 수준만 되면 된다고 여러분의 용기를 드리기 위해서 저의 그림을 올려봅니다. 자, 이 3컷 만화야. 아, 이걸 보니까 확실해지지. 아, 목사님은 그림을 진짜 못 그리시는 거야. 구나. 그리고 또 하나 확실해지죠? 아, 글씨도 못 쓰시는구나. 여기 예루살렘이라고 써놓은 거야. 이 누구 것 같아? 이 예수님이야. 옆에 동그라미들은 누구지? 10명의 제자들이에요. 자, 제자들이 보고 있는데, 12명의 제자들이야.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야. 가면서 예수님의 생각은 요거였어. 나는 가서 십자가 지고 죽어야 되고 3일 만에 살아나야 해. 자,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야? 라는 걸 제가 지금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본 거예요. 자, 다음 컷입니다.
자, 요거를 제가 나눴어. 이거는 뭐냐면은 이게 그 여자야, 그 엄마야, 엄마. 이 머리 긴 거 보이죠? 뭐 엄마예요. 엄마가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삥삥삥. 예수님, 예수님 왕 될 거잖아. 그러면 우리 아들 한 명은 오른쪽에 한 명은 왼쪽에 앉혀주세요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예수님이야. 자, 이렇게 써놨죠? 뭔 소린 줄 알고? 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예수님이 너 지금 구하는 게 뭔 소린지는 알고 하는 얘기니? 뭔 소린지도 모르고 이야기하는구나 라는 얘기를 얘네가 보고 10명의 제자들이 보고서 열받았다 라는 거를 제가 표현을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솔직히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죠? 아, 목사님보다는 내가 그림을 잘 그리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이게 마지막 그림이야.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 너네랑 이방인, 저희 세상 사람들이랑 뭔가 다른 게 있어. 다른 게 있어. 너네들 보기에 이방인들은 이 왕관이야. 이방인들의 통치자는 다른 사람들을 마구 내리누르고 괴롭히고 권세를 부리지만 너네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희들은 높아지고자 하면, 으뜸이 되고자 하면, 다스리고자 하는 사람은 오히려 낮아지고 종이 되고 섬겨야 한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아, 이걸 베끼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여러분이 나름대로 뭐 그려보라는 이야기야. 자, 지금부터 반으로 흩어져서 반별로 진행할 거예요. 반으로 흩어지세요. 그림 그리시고 밑에 두 개 대답하시고, 자, 지금 핸드폰 시계로 43분이에요. 12시 10분에 다시 모일게요. 자, 반별로 흩어지세요.